자, 조, 자, 성공. 좋습니다. 자, 일 강업. 자, 실패. 와, 근데 진짜 이게 확, 이게 생각보다 오십 퍼센트가 좀 높거든? 자, 두 개 성공. 좋습니다. 일 강업, 늑대업! 좋아서 늑대업, 늑대업 외쳐서 뜬다. 연타, 좋아서 삼 연타, 사 연타, 늑대업이 최고다, 씨발. 미쳤다. 다섯 개. 그렇지, 늑대업! 늑대업 외쳐, 그냥. 어. 늑대 형님 이거 일 강업 외쳐가지고 연타로 뜨는 거 보소. 미쳤다이! 야, 이거 다 뜰 것 같은데. 늑대업, 자, 늑대 형이 업 딱 치자마자 연타. 미쳤어, 형님. 늑대업. 어, 진짜 실패를 안 하는데? 늑대업. 어, 드디어. 드디어, 자, 실패. 와, 저 늑대 형님 덕분에 다 떴고. 아, 이게 다크가 뜨구나. 아, 다크 좀 더 바꿔올게요. 아, 맞네. 다크가 좀 많이 필요하네, 이거. 그래요. 혹시 연습하시는 분 있어요? 일단은 이것도 말 한번 갔다 와야겠네. 아, 다크, 아, 이거 엘크가 아니었구나. 아, 오랜만에 질러가지고. 오히려 좋아. 방금 다 실패 타이밍 했는데, 아, 오히려 좋아. 이 정도면 다크 좀 시원하게 바꿔올게요. 예, 한 천오백 정도 시원하게 바꿔올게요. 아, 나 이천으로 가자. 이거 어차피, 아니다, 천오백. 천오백은 충분하다. 지랭이 형님 오랜만입니다. 오케이, 갑옷 딱 스무 개로 가겠다. 오히려 좋아. 야, 근데 사지 일 위 느낌 좋다. 사지를 가야겠다. 이건 안 가려도 돼.
사지 일이다. 자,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하나 더 만들게요. 아, 이거 올려서 하면 됩니다. 전사용. 자, 이러면 그 수, 이제 스무 개를 하는 거거든요. 자, 오케이. 몇 개 뜨나 봅시다. 자, 일단 최대한 많이 뜨는 게 좋아요. 어차피 재료는 또 혹시나 부족하면 또 구하면 되니까. 많이 뜨면 좋습니다. 그렇죠. 자, 일 강 up! 좋습니다. 그래요. 다 띄워주면서, 그래서 좋습니다. 자, 이러면은 총 스무 개 해가지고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네, 열다섯. 세 번 실패했네요. 자, 일 강이 자, 열일곱 개 떴다. 열일곱 개. 열일곱 개 떴죠, 형님들? 어. 자, 그래서 자, 이제 일 강 열일곱 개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는 또 필요하면 제가 또 구해오면 되니까. 자, 이 강 가보도록 할게요. 사십 퍼센트 확률. 자, 이 강 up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 강 up! 실패. 와, 첫 발이 오히려 좋아. 재물 좋고요. 자, 이 강 up! 이 강 up! 그렇죠. 뜨고이, 뜨고이. 가보자. 이 강 up! 그렇죠. 이 연타 좋고, 사십 퍼센트. 삼 연타 좋고. 어, 실패. 실패할 때는 빠르게 지를 필요가 없어요. 방금 빨리 질러서 이 연타 실패했죠? 이강업 파워형 감사합니다. 늑대형 감사합니다. 이강업. 아, 이 연타 실패. 이게 이제 뜨는 타임 삼 연타 성공. 그렇지. 성공. 그래서 이 연타, 삼 연타 좋고, 이 실패 타이밍이긴 한데 이걸 극복하자. 그렇지. 사 연타 미쳤고. 보리업 오 연타. 육 연타 미쳤다리 지렸다리. 칠 연타 미쳤다. 팔 연타는 안되고 칠 연타 미쳤고. 한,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이강업 오히려 좋고 오히려 안 좋아. 떴다. 어, 조, 뜨면 좋은겨. 이러면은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하나. 열하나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하나. 자, 이, 이 강이 열한 개가 떴다. 그게 여섯 번 실패했죠, 형님들. 요거 참고하시고, 어, 여섯 번 실패했습니다. 자, 그래서 열한 개. 자, 이제 확률이 조금씩 나, 내려가기 시작했어요. 자, 그래서 모자라거든요. 어. 자, 일단은 좋습니다.
열한 개. 오케이, 오케이. 어, 모카보형 감사합니다. 일단 재료 좀 구해올게요, 형님들.
모카아범님 슈퍼채팅 이만 원 니하.
어.
오백오십오만 오천오백오십오 강업 물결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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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이만 자러 가봅니다. 물결표 물결표 화이팅.
아, 모카, 모, 모카보형 감사합니다. 잘 뛰어보겠습니다. 모카보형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세요. 자, 재료 좀 구해올게요. 잠시만요. 빠르게 구해오겠습니다. 살아계시면서 모카보형 감사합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일단 지금 지르는 거 보고 가시지. 아이고, 좋은 밤 되십시오, 형님. 잠깐만. 자, 그리고 이거 다크 더 챙겨와야겠습니다. 자, 빠르게, 자, 조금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자, 삼 강부터 잘 떠야 됩니다, 진짜로. 일단 사 강 하나 이상 떠주면 좋은데, 잘 떠주길 바라면서.
자, 또 이거 약간 흐름 끊기겠지만 오히려 좋습니다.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자, 저 흐름이 좋긴 했는데 오히려 좋, 좋을 겁니다. 전에도 갑옷 사십다섯 개로 그 삼 강까지 잘 떠는 사 강이 존나 안 뜨더라고요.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든 하나 꼭 진짜 띄우길 바라면서 제발. 또 소코 동생이 또 삼십 개 그게 느낌이 있으니까 어 진짜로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도 죄송합니다. 살아계신 분 손! 진짜 찐막 찐막. 살아계신 분 손 찐막입니다. 오늘 좀, 오늘 이게 재료가 이게 또 갑작스레 해가지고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분 손! <laughs> 죄송합니다. 살아계신 분 손 진짜 하루에 딱 두 번만 하겠습니다. 딱 컨텐츠 할 때, 주, 딱 할 때, 컨텐츠마다. 어, 너무 많이 하니까 좀 그렇죠. 예? 형님들이 이제 지쳐가지고, 어, 손을 안 외칠만 하다. 이거 인정하는 부분입니다. 제가 약간 시간 띄우기용이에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어.
자, 기운 받고. <laughs> 아, 이걸로 여태까지 봤구나. 기운 받고. 사르르 사르르. 살아계시면서, 야, 근데 형님들 좀 봐야지 질러야 돼. 이거 인정? 근데 모카브 형님 가신 것 같고, 형님들 좀 봐야지 지르니까 이거 시간 끄는 게 아니라 형님들 이제 좀 볼게요. 지금 준비 다 해놨어요. 이제 지르면 돼 이제. 어. 야, 일단 삼 강이 둘, 여섯, 여덟. 삼 강이 좀 떠. 와, 이거 진짜 누가 끝나면 좆되는데 진짜. 삼 강이 많이 떠야 돼. 일단, 일단 많이 떠야 돼 형님들 인정? 삼 강업. 자, 삼 강이 어? 아, 형님 그게 아니라 이 재료가 재료 또 구해오고 하다 보니까 이게 흐름이 끊겨가지고 어쩔 수가 없습니다 형님들. 어. 원래 제가 준비 다 해오고 오면 스무스하죠 형님들. 인정? 이게 하다 보면 또 재료가 부족할 수 있어가지고. 삼 강업! 삼 강 up! 자, 삼 강 up! 아, 여기 놔둬야겠다. 그래도 글자가 너무 안 보인다. 삼 강 up! 실패. 아, 첫발 실패. 좆됐다. 삼십 퍼센트 확률. 성공 좋았어. 자, 천천히 가겠어. 삼 강에서 천천히. 일단 텐션 올리면서 간다 형님들. 이거 뭐 아이고 사 강부터 해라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형님들이 너무 너무 채팅이 조조해요. 삼 강업 텐션 형님 오랜만입니다. 우리 또 프리하신 형님 반갑습니다. 천천히 갑니다. 적절한 채팅 유도 갑니다. 자, 근데 연타 타이밍. 삼 강업. 아, 실패. 좆됐다 이거. 아, 십팔. 삼 강업. 그렇지. 두 개 뛰었고. 아, 근데 빡세긴 하다 형님. 근데 이제 개수로 봤을 때, 야, 일단 보자. 일단 삼 강 몇 개 띄우는 거 보고 해야겠다 이거. 와, 왔다 갔다 이런 식이면 다섯 개 뜨겠는데. 일단 오케이. 삼 강업 석업 삼 강업 외쳐. 아, 연타를 안 준다. 아, 좀 무섭네 이거. 이제 뜨겠지. 삼 강업. 그렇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삼 강. 오케이. 그러면 확률상 다섯 개 주겠, 다, 여섯, 다 여섯 개 주겠네. 이 사 강이 잘 떠야 돼. 사 강이 나 진짜 열, 십 연타 실패도 해봐가지고 좀 두려워요. 삼 강업. 그렇지. 연타 미쳤고이. 지렸고이.
삼강업, 보리업 삼강업, 늑대업 삼강업, 석호업, 텐션업, 파워업. 감사합니다. 복 받으십시오. 삼강업. 이게 사강, 내가 이거, 이거라서 지금 만족을 못해. 사강을 만들어야 돼서. 그렇지! 미쳤대. 죄송합니다. 방금 좀 역겨우셨으면 <laughs> 죄송합니다. 저도 모르게 말투가 이렇게 됐네요. 좋아서, 기분 좋아서. 자, 삼 강 일단 다섯 개고. 좋아. 야, 이거 잠깐만, 똥깐만. 설마 연타, 연탈 한 번 더? 실패. 와, 다섯 개 좀 불어, 아, 델롬 되는데 무과금만 안 나오면 돼. 어, 혓바닥 냉장고에 넣었다 꼈습니다. 죄송합니다. 삼 강업! 그렇지. 어, 일단 여섯 개, 내, 내가 다 여섯 개 뜰 것 같아 했는데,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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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섯 개 떴고, 마지막 이거 실패한, 그냥, 근데 솔직히 나는 있잖아, 형님들. 이게 재물이 이제 의미 없다는 사람이거든? 나는? 재물이 의미 없다는 사람인데, 그냥 이게 실패하면 오히려 좋은 게 아니야. 많이 뜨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또 뜰 때 뜨더라고요, 형님들. 이거 인정? 보리 형님? 인정? 야, 진짜 보리 형님 거 지를 때 진짜 잘 뛰었거든. 메피스토 요 캐릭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운영, 그 메틴 웹젠 화이팅. 김태형 대표님 화이팅. 아, 오케이. 아, 불안하다, 씨발. 야, 이거 잠깐만. 이게 만약 다 날려버리면 이게 남은 게 조, 이거, 어, 이거 의미가 없거든? 아, 어떡하면 좋을까. 아, 일단 이거 본주 형님 좀 물어봐야겠다. 야, 일단 여섯 개 땄거든요? 일단 사강업! 아니, 타이밍이다, 이거. 방금 실패했기 때문에. 어차피 내가 저번에 열 개, 어, 오잉 형님 오랜만입니다. 어서오세요. 오잉 형. 오잉 형님 어서오세요. 오잉 형님! 사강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오잉, 오잉 형님이 또 나랑 사 대 보험이 맞아서. 오잉 형님 사강업 외쳐봐요. 오잉 해봐요, 오잉. 오잉! 아, 죄송합니다. <laughs> 사강업! 진짜 떠야 돼. 무과금 나면 나 진짜 오늘 잠 못 잔다, 형님들. 첫 발에 한번 떴으면 좋겠다. 사강업! 늑대형님 사강업 외쳤나? 늑대형, 늑대형까지 외쳐봐, 빨리. 사강업. 사강업! 아, 실패. 한번 실패. 아, 까비, 까비, 까비. 사강업! 제발 초반에 떠주세요. 저번에 내가 진짜 실패 많이 했어요. 사강업!
아, 제발! 이거 확률 안 적었다. 아, 너무 빨리 한다고. 아, 씨발. 두 번 실패. 사 강 up! 아, 제발! 아, 씨발. 이거 느낌 안 좋네, 이거. 딩기 형이 어서 오시고요. 사 강 up! 아, 진짜 좆됐습니다, 진짜 형님들. 이게 박스에 사 강이 이게 뜰 때 확 뜨는데 일단 하나는 떠줘야 됩니다. 운영자 형님 부탁드리겠습니다. 사 강 up! 아, 이게 빡세네. 아, 사 강 up! 아, 형 죄송합니다. 이게 씨발 안 뜰 때 돼. 아, 죄송합니다. 아, 이게 안 뜰 때, 내가, 그러니까 내가 잘 띄울 때는 초반에 띄우긴 하는데, 이게 한 진짜 두 번 만에 안 뜨면은 계속 실패하고 그러더라고, 이게. 아, 아, 졸라 짜증난다. 그러니까 저번에 갑옷 사십다섯 개로 했을 때 그때 딱 마지막에 떴었거든. 아, 이거 존나 이게.